저 이번 2019년에 G1 강원민방에 들어오게 된 신입 아나운서입니다. 신입 아나운서입니다. 신입 아나운서입니다.
이름이?
아, 이름이요? 이름 손민정입니다. 수험번호 23번 손민정입니다. 네, 오전 리허설이 끝났어요. 끝나가지고 오후 리허설을 위해서 수정 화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내일 뉴스 들어갑니다. 어떡해요? <laughs>
입사한 지 며칠 되셨죠?
아, 입사한 지 맞춰보실래요? 며칠 됐게요? 며칠 됐을까요? 일주일은 넘었네요. 근데 제가 본격적인 announcer 업무를 시작한 지는 오늘이 며칠이지? 목요일이니까 4일째입니다. 좀 많이 떨리기도 하는데요. 리허설대로만 하던 대로만 <laughs> 한다면 내일 뉴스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자신감이 넘치는 거 아니에요?
저 자신감을 가지란 소리 듣고 왔는데 그 기술국 선배님께서 <laughs> 자신감을 가져! 이렇게.
어떻게 생기신 분이었어요?
눈 되게 크시고 잘생기신 선배님이신데요.
그런 사람이?
아, 근데 저기 앉아 계시는 선배님이 정말 저한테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진짜로.
요즘 친구들은 확실히 사회생활이 빨라요. 어쨌든 난 다 편집이야. 내 건 통으로 다 드러나네. 목소리 한마디도 나가면 안 될 것이다.
아, 왜요? 목소리 좋은데요, 되게.
컨디션 어때?
오늘 좀 많이 피곤했는데요.
9일밖에 안 된 신입사원이 그렇게 피곤해?
저 정말
정말 요즘 세대들은 좀 다르구나. 나는 새벽 6시부터 나왔어. 나 때는 말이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퍼레이드 강원입니다. 아트센터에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어렵지?
물 먹을 시간을 안 주니까.
물 먹을 시간이 어딨어. 이제 20분 동안 읽으면서 물 한번 침으로 다 삼키는 거지 그냥.
나 때는 말이야.
얘기했잖아. 뭘 자꾸 하려고 하지 말라니까. 의욕적으로 하려고 하니까 몸에도 힘이 들어가잖아. 왜 이렇게 힘이 들어가 있어? 힘을 빼라니까.
그럼 지금 한 번 더 해주세요.
아니, 끝났어 이미. 방송은 한 번으로 끝나는 거야. 두 번은 없어. 지금 한 번 더는 없어. 시청자들은 냉정해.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대요.
발음은 어렵진 않았어요?
아, 이게 목이 마르니까 꼬이네요, 발음이.
응, 전화하셨구나. 쏘리.
좀 더 열심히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모니터링 하러 이제 올라갈 거예요.
강릉에서 고성 제진을 잇는 동해북부선은 지난 판문점 선언에 포함되면서 정부 핵심 사업으로 주목받았지만.
어떤 걸 좀 중점적으로 모니터링 하셨어요?
약간 오독도 정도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심하게 이번에 좀 오독을 한 것 같아서 내일 생방에서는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저 안 떨렸거든요, 별로.
응.
근데 잘 때 떨리는 거예요.
응. 잘 때 떨려?
근데 오늘 또 깨고 나니까 또 괜찮고. 그냥 평소 리허설 하던 대로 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렇지 않은 듯.
음.
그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첫방 얘기 꺼내지도 말라고.
네. 첫 방에 치읓도 꺼내지 말라고.
어, 오늘 첫눈.
치읓 꺼내지 마요, 치읓. 웃음표를 치려고요.
그래.
네. 그래도 되죠?
아, 벌써 왔어. 아직 다 안 했는데.
아, 저기도 있었어. 저것도 찍히는 거예요?
어, 저것도 있어.
눈 왔어요, 어제.
몰랐어요.
오늘 그 첫 방에 치읓자도 꺼내지 말라고.
꺼내지 마요.
근데 오늘 첫눈이 와가지고.
아, 꺼내지 마요. 징크스를 안 만들려고요. 쓰던 펜이 깨진 거예요. 어제 떨어뜨려가지고. 그래서 다른 펜 들고 왔어요, 일부러. 테이프 안 붙이고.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끝이었어? 컨디션 괜찮아?
네.
좋아 보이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좋대요. 기가 막히대 지금.
괜찮아요.
눈썹이라도 좀 그리고 다녀야 되나?
네, 눈썹 그리면
좀 나을 것 같아? 신입들은 원래 그런 평가를 못 하는데 5년차 되기 전까지는 선배 신입이 들어와가지고 내 눈썹을 그리라는 둥 말라는 둥 하는 얘기는 공자에 들어서는 참
문신. 아니, 아니. 아, 제 생각을. 제 생각을.
라떼는 말이야.
내 말은 그냥 해그래도 관계없이
오늘 마음에 들어요, 뭔가.
내 비록 신입이지만.
알겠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강원도는 오늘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천천히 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기사 넘길 때 기사에서 다음 기사 넘어갈 때 한 텀 쉬고 넘어갈 수 있게 넘겨줄 테니까 천천히 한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
네. 네. 네.
틀려서 실수하면 다 PD가 다 책임지니까 신경 쓰지 말고 편하게 편하게.
네.
당신이 진행을 안 하면 뉴스가 끝나지가 않아.
아, 네.
알았어? 그러니까 편하게 생각하고 하면 돼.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잘 15분쯤에 들어갈 거야.
네. 네.
어.
지난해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 0.9.
꼭 한번 해. 챙겨주세요.
강원도 대표 방송
스타트. 자, 오디오 줄이면서 앵커로 in.
오늘부터 G1 뉴스 진행하게 된 손민정 아나운서입니다. 보다 정확하고 공정한 뉴스 보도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환경단체가 환경부를 상대로 제기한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국립공원 계획 변경 처분 무효 확인 소송을 돌연 취하하면서 모든 소송이 일단락됐습니다.
Two 스타트. In.
날씨가 추워지면 즐거운 사람들이 있죠. 스키어들인데요. 도내 스키장들도 본격적인 개장 준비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추위가 예년 같지 않아 정확한 개장 시기는 날씨에 따라 유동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새하얀 눈보라가 칠흑 같은 밤하늘을 뒤덮습니다. 인공눈을 만드는 제설기 60여 대가 일제히 가동됐습니다. 시간당 최대 1,000톤의 물을 뿌리며 푸른 잔디를 설원으로 바꿔갑니다. 새벽 1시 현재 평창 대관령면의 기온은 영하 1도입니다. 이번 주 문을 여는 스키장은 용평과 휘닉스 평창 두 곳입니다. 날씨 추이를 지켜보며 추가 슬로프 오픈을 조율한다는 계획입니다.
아웃 스탠바이 해주세요.
G1 뉴스 이청초입니다.
앵커로 컷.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In. Super in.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아주 성공적이야. 입봉 축하해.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어. 수고했어.
어땠어요?
아무 생각도 안 했어요. 근데 이게 숫자가 가끔 안 보여요.
힘들거나 이런 건 없었어요?
힘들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처음엔 떨렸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아, 입이 바짝바짝 마르네.
잘하네. 너무 긴장하지 말고.
네.
잘하시네.
네, 감사합니다.
조금 여유 있게만 하면 될 것 같아.
여유 있게.
잘해. 너무 자꾸 스트레스 받지 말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네.
잘하고 있어.
감사합니다. 아하. 처음엔 막 이렇게 진짜 떨려가지고 심장이 여기까지 나온 느낌? 하다 보니까 이제 아, 이제 끝나간다 이런 마음. 네, 조금만 더 힘내자 뭐 이런 마음. 이제 하던 대로 이렇게 하고요. 오독 좀 줄이고 장단음 좀 더 체크하고 좀 더 이렇게 여유롭게 할 수 있도록, 더 뉴스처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막 적어놨거든요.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관찰 카메라로 들여다본 육아
리허설을 한다 그러고 본방을 들어가는데
저출산 대책을 찾아 나선 길.
밝혔습니다. 출산지원금은
잘 안 되는데요?
아, 이게 당황해가지고. <laughs> 원래 리허설은 그러라고 있는 법 아니에요? 아유,